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우리 국내 많은 그 가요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잘 모르는 가수가 아니겠는가. 특별히 이분이 고정팬은 많이 있지만은 특별히 그 가요 가수가 아니고 재즈 가수이기 때문에 잘 모르시겠지만 워낙 해외에서 유럽 쪽에서 특히 프랑스를 중심으로 독일 쪽으로 굉장히 우리나라에서 아마 재즈 가수 중에서는 제일 알려지고 유명하신 분이 아니겠는가. 또 국내에서도 뭐 이렇게 방송에는 자주 안 나오셨지만은 라이브라든가 이런 면을 통해 가지고 알려진 아주 아주 골수 팬들이 많이 계신 그런 가수입니다. 나윤선 씨라고 아주 이분은 69년생이니까 벌써 나이가 이제 거의 51 정도 되셨겠네요. 이 나윤선 씨는 이 아버지가 누구시냐면 이거 7, 80년대 그 윤학원 씨라든가 뭐 유병무 씨라든가 뭐 김홍엽 씨 같은 분들하고 활동을 많이 하셨던 나영수 씨라는 분입니다. 나영수 씨라고 그 국립합창단 지휘도 하셨고 하여튼 그 합창계에서 거물이셨죠. 그 나영수 씨의 딸이십니다. 나윤선 씨가. 이분은 이제 원래 그 대학교 시절에 벌써 그 아주 전국 대학생 향송대회에서 향송을 잘 불러가지고 그때 대상을 차지하기도 하셨고, 94년도에는 뮤지컬 지하철 1호선이라는 그런 뮤지컬이 있었는데 거기서 데뷔해가지고 활동을 하시다가 그리고는 이제 그냥 잠잠했었었죠. 활동을 별로 안 하시다가 아 이래서는 안 되겠다 싶어서 27세 때 그 이제 그 전에는 사실 특별히 음악 활동을 안 했지만은 CCM 음반은 CCM이라고 Christian Contemporary Music이라 그러죠. 지금 쉽게 말하면 이제 기독교 복음성가라고 얘기하시면 될 겁니다. CCM 음반은 몇 장을 내시고 이렇게 활동하시고 그냥 계시다가 27세 때 이제 유학을 떠납니다. 프랑스 재즈 스쿨 CIM이라는 데 이제 가셔가지고, 그리고 그 당시에 그 프랑스 그 보베 그 국립음악원에서 이제 수석으로 졸업을 하시게 되죠. 그리고는 이제 외국에서 음반을 내기도 하고, 요 근래에 반갑게도 LP가 여러 장이 좀 나왔어요. 그래서 제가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요거는 독일에서 발행한 건데, 요거 이전에 CD로 뭐 몇 집 몇 집 한다면은 요거는 이제 6집에 속하는데 1, 2, 3, 4, 5집은 CD로 발행은 됐지만은 LP는 없어서 제가 6집서부터 요걸 이제 준비를 다 구해놨어요. 나윤선 씨 요거.
여기는 뭐 모든 그 노래말이 우리나라 말은 하나도 없습니다. 그리고 이 나윤선 씨는 특히 그 왜 사랑을 받냐면 그 창법이 특이하다 그러죠. 약간 우리 한국의 국악 창법도 약간 나오고 목소리에 있고 또 벨칸토 쪽으로도 하고 또 샤우팅 쪽으로도 잘하시고 그다음에 뭐 스윙이라든가 하여튼 재즈라는 것은 뭐 다양한 그 장르를 접목하는 음악이기 때문에 특이한 가수이십니다. 여러분들 꼭 아마 이 방송을 유튜브라든가 찾으셔가지고 나윤선 씨라고 음악을 들어보시면은 깜짝 놀라실 겁니다. 저는 참 좋아하는 아주 나윤선 씨 팬이거든요. 한번 꼭 들어보시기 바랍니다. 이런 음반도 나왔고 이 음반이 굉장히 유명했었죠. Same Girl이라 그래가지고 요거는 이제 같은 음반인데 Same Girl이라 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나왔습니다. 이 음반이 아주 7집으로 나왔는데 인기가 좋았습니다. 하여튼 프랑스하고 독일 쪽으로 많이 알려져 있어요, 이분은. 렌토라에서 요건 이제 8집에 속하는데 요 음반도 아주 굉장히 인기가 좋습니다. 렌토 8집. 요런 음반도 나왔었고요. 요거는 이제 9집에 속합니다. She Moves On이라 그래서. 전 대개 이제 이 음반을 보관하는 방법 중에서 일일이 여기다 넣고 빼기가 나빠서 이렇게 따로 알맹이를 이렇게 넣는 경우를 많습니다. 여러분들 한번 참고하셔가지고 특히 자켓을 아끼시려면은 요즘 뭐 근래 나온 거 괜찮겠지만은 60년대 70년대 LP 같으면 이 자켓이 이 옆면이 터지기가 쉽기 때문에 이게 비닐 뒤로 알맹이를 이렇게 넣어 놓으시면은 음악 감상하시기도 좋고 뭐 자켓 보호하는 것도 괜찮고 그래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최근에 며칠 전에 나온 음반이 이제 여기 나왔었어요. 여기 10집인 셈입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은 우리 간단히 앞으로는 제가 이제 방송을 해보니까는 10분 방송도 긴 것 같아요. 대개만 5, 6분으로 좀 줄여야 되지 않겠는가. 그래서 오늘은 짧게 이렇게 짧은 시간에 나윤선 씨를 소개하는 걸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계속 많이 부탁드리고 또 우리 구독자들도 여러분들이 이웃에다가 많이 좀 선전해 주셨으면 참 고맙겠습니다. 오늘 방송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